미국 연준의 매파적 유월 FOMC 여파로 글로벌 금융시장이 변동성 장세를 나타냈습니다. 우려했던 조기 테이퍼링 시그널은 없었지만 금리 인상 시점이 빨라질 수 있음을 내비쳤는데요. 전일 개최된 에프오엠씨가 향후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시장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배요한 기자입니다.
미국 연준이 유월 FOMC 회의에서 시장의 예상보다 매파적 행보를 취했습니다. 전날 열린 유월 통화정책회의에서 연준은 기준금리와 자산매입 프로그램 규모를 동결했지만 초과 지준금리와 역레포금리를 각각 영 점 영오 퍼센트 인상하면서 단기 유동성에 대한 미세 조정에 나섰습니다. 또한 연준은 점도표상 중간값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영 점 일 퍼센트로 제시하고 이천이십삼 년 중간값을 영 점 육 퍼센트로 제시해 이천이십삼 년에 두 차례 금리 인상에 나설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증권업계는 이번 FOMC 결과가 다소 매파적으로 나타나 의외라는 의견과 함께 예상했던 수준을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한지영 키움증권 연구원은 매파적이었던 유월 에프오엠씨는 예상했던 수준이었으며 유동성 장세 종료까지는 시간이 남았다는 점과 경제 정상화 기대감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증권은 이번 FOMC 이벤트를 통해 향후 리스크가 크게 감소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안정화되면서 위험자산 선호와 장기금리의 점진적 상승, 달러화의 완만한 약세 추세가 지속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시장의 추세가 바뀐다거나 꺾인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고요. 단기 변동성 확대 이후 상승 추세 재개해 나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반도체, 자동차, 인터넷, 이차전지와 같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코스피 실적을 견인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업종들에 좀 더 포인트를 맞추고 집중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배요한입니다.